양파 하나가 이렇게 신기할 줄 몰랐죠. 사실 우리가 매일 먹는 양파에는 정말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어요. 작은 변화가 만든 큰 차이들. 얼마 전에 성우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칠십이 세 할아버지가 계단만 올라가도 헉헉거리셨대요. 그런데 아들이 아버지, 양파 좀 다르게 드셔보세요 라고 하면서 알려준 방법이 있었어요. 양파를 썰고 나서 바로 볶지 말고 십오 분 정도 그냥 두라는 거였어요. 그리고 들기름에 천천히 볶아서 드시라고 했죠. 처음엔 그게 뭐가 다르겠어 라고 생각하셨는데 두 달 정도 지나니까 병원에서 혈압이랑 콜레스테롤 수치가 많이 좋아졌네요 라고 하더래요. 지금은 엘리베이터 안 타시고 계단으로만 다니신대요. 할머니가 그 모습 보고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눈물까지 흘리셨다고 해요. 영숙 할머니는 또 다른 이야기예요. 육십구 세인데 손주들 이름이 자꾸 헷갈리셔서 핸드폰에 사진 저장해서 다니셨어요. 이 아이가 누구지? 하면서요. 그런데 양파 껍질로 차를 끓여 마시고 볶은 양파를 다른 반찬과 함께 드시기 시작했어요. 육 주 정도 지나니까 어? 단어가 잘 떠올라요. 머리가 맑아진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래요. 양파를 썰고 나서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많은 분들이 양파를 썰자마자 바로 팬에 넣으시죠? 그런데 여기서 조금만 참으시면 돼요. 십 분에서 십오 분만 그냥 두세요. 왜냐하면 양파를 자르는 순간부터 몸에 좋은 성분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하거든요. 마치 와인이 숨을 쉬어야 하는 것처럼요. 바로 요리하면 그 좋은 성분들이 절반밖에 못 만들어져요. 좀 아깝죠? 샐러드든 볶음이든 국이든 상관없어요. 일단 썰고 나면 자, 이제 좀 쉬어라고 말해주세요. 양파 껍질 그냥 버리시나요? 대부분 양파 껍질은 쓰레기통에 바로 버리시죠? 사실 그게 제일 아까운 부분이에요. 깨끗하게 씻어서 차로 끓여 드시면 정말 좋거든요. 마른 껍질만 모아서 찬물에 한번 헹구고 작은 불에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부글부글 끓이면 돼요. 맛이 어떠냐고요? 처음엔 좀 쌉쌀해요. 그런데 계속 마시다 보면 상큼한 맛이 나요. 점심 먹고 나서 오후에 한 잔씩 드시면 부담도 없고 좋아요. 다만 검게 썩은 껍질이나 곰팡이 난 건 절대 쓰지 마세요. 혼자서 먹지 말고 친구들과 함께. 양파만 덩그러니 먹지 마시고 다른 음식들과 짝을 맞춰보세요. 들기름 한 숟가락만 넣고 볶으면 우리 몸에서 훨씬 잘 받아들여져요. 달걀이나 고기, 생선, 두부 같은 것들과 함께 먹으면 기운이 더 오래 가고요.
포도도 좋은 파트너예요. 포도 껍질이나 적포도주를 아주 조금 반잔 정도 함께 드시면 좋아요. 술 못 드시는 분들은 그냥 포도를 함께 드세요. 이렇게는 먹지 마세요. 건강에 좋다고 해서 양파즙을 벌컥벌컥 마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데 너무 많이 드시면 속이 쓰리고 콩팥에도 무리가 와요. 빨리 많이 들어가는 게 항상 좋은 건 아니에요. 꿀과 양파를 매일 드시는 분들도 계신데 달콤해서 자꾸 먹게 되거든요. 그런데 칼로리도 높고 치아에도 안 좋고 속도 쓰려워요. 가끔씩만 드세요. 양파링 같은 튀김도 맛있지만 매일은 피하시고요. 천천히 정성스럽게 볶아보세요. 양파 볶을 때 센 불에서 휘리릭 볶으시나요? 중간 불이나 약한 불에서 십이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천천히 볶아보세요. 처음엔 하얗던 양파가 점점 투명해지다가 연한 갈색으로 변해요. 그때 단내가 솔솔 나면서 달콤한 냄새가 나요. 그게 바로 그때예요. 팬이 너무 뜨거워서 탈 것 같으면 물을 한 숟가락만 톡 넣어주세요. 타면 쓴맛만 나고 좋은 성분들도 다 날아가 버려요. 언제 먹느냐도 중요해요. 양파는 점심 전후가 가장 좋아요. 오전 늦은 시간부터 점심 사이에 드시면 활동도 많고 소화도 잘 돼서 부담이 없거든요. 밤늦게 생양파 드시면 트림도 나오고 속도 쓰리고 잠도 안 와요. 그러니까 저녁엔 피하시는 게 좋아요. 보관하는 것도 요령이 있어요. 썬 양파는 밀폐용기에 담아서 냉장고에 넣고 하루 안에 다 드세요. 이틀 지나면 맛도 없어지고 세균도 생길 수 있어요. 통양파는 서늘하고 바람 잘 통하는 곳에 두시고요. 감자랑은 따로 보관하세요. 같이 두면 서로 빨리 상해요. 양파를 이용해 쉽게 만들 수 있는 요리들도 있어요. 혈관 건강을 위한 양파볶음. 양파 하나 썰고 십오 분 기다렸다가 들기름 한 숟가락 두른 팬에 중간 불에서 십이 분 정도 볶아주세요. 연한 갈색 되면 소금 살짝 깨 뿌려주면 끝. 두부나 고등어와 함께 드시면 더 좋아요. 머리 맑게 하는 양파 달걀 볶음. 양파 반 개 잘게 썰고 십 분 기다린 다음 약한 불에서 부드럽게 볶아주세요. 그 다음 달걀 두 개랑 우유 조금 넣고 살살 저어가며 익혀주면 돼요. 저녁보다는 아침이나 점심에 드세요. 오후에 여유 양파 껍질 차. 말린 양파 껍질 한 줌이랑 생강 두세 쪽을 물 오백 밀리리터에 넣고 약한 불에 십 분에서 십오 분 끓여주세요. 오후에 머그컵으로 한 잔씩 드시면 딱 좋아요. 주의하셔야 할 분들도 있어요.
혈액 맑게 하는 약 드시는 분들, 콩팥이나 위가 안 좋으신 분들, 갑상선에 문제 있으신 분들은 많이 드시기 전에 의사 선생님께 여쭤보세요. 여기서 말씀드리는 건 병 고치는 이야기가 아니라 평소 식습관을 좀 더 좋게 하는 이야기니까요. 작은 변화가 만드는 큰 행복. 양파는 특별한 약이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늘 먹는 평범한 채소죠. 하지만 조금만 다르게 대해주면 우리를 위해 더 열심히 일해줘요. 썰고 기다리고 천천히 볶고 점심에 드시고 하루 안에 다 드시기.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내일의 건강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성우 할아버지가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오르시던 그날 할머니가 조용히 손을 잡아주셨듯이 양파 하나가 만드는 변화는 생각보다 클 수 있어요. 영숙 할머니가 손주 이름을 다시 불러주시며 내 삶이 조금씩 돌아와요라고 하셨던 것처럼 여러분의 작은 변화도 큰 행복을 가져다 줄 거예요. 오늘부터 양파를 조금 다르게 대해보세요. 썰고 나서 잠깐 기다려주고 천천히 볶아서 정성스럽게 드시세요. 여러분의 다음 한 끼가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을 거예요.